자, 이게 얼마만입니까? 너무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 제 이름을 까먹으셨죠? 죄송합니다. 핑계같겠지만 너무 굉장히 바빴습니다. 뭐 미국 갔다 와서 사실은 제가 3월 1일 잭스키친 피트니스 카페가 오픈을 하기 때문에 박수! 장소는 여러분들 논현동 228-4번지 언주역 근처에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 잭스 피트니스와 피트니스 푸드가 함께 연동이 돼서 네, 운동 끝나면 식사를 맛있게 하고 갈 수 있게끔 도와드릴 예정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소식이 또 있습니다. 전 세계적인 잡지 맨즈 헬스에 연재가 된다는 점. 그래서 매월 다이어트도 되고 근육도 빵빵 만들어주는 레시피를 잡지에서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? 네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굉장히 기념스러운 그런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오늘의 재료 소개 오랜만에 해보겠습니다. 근육이 되는 게 맞소. 이런 것도 나오더라고요. 오, 고기가 굉장히 신선합니다. 네. 등심을 이렇게 꼬치로 이렇게 팔더라고요. 이게 가격도 생각보다 비싸지 않습니다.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, 집에 있는 남아있는 소고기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. 후추, 그 다음에 고춧가루 고운 거, 마늘입니다. 마늘, 양파가루입니다. 양파가루, 잭스 케첩, 참기름, 프락토올리고당, 제로사이다. 소고기를 먼저 구울 거예요. 구워서 육즙을 좀 뺄 거예요. 그래서 소고기에 있는 지방을 써서 좀 더 풍미가 가득하도록 한 면당 완전히 바삭하게 익을 때까지 안에 있는 육즙이 갇혀져서 속은 부드러워지고 겉에는 좀 바삭한 느낌도 나겠죠? 이런 식으로 살짝 눌러주면서 사면이 노릇하게 익을 수 있게끔. 얘는 잠시 초벌을 했으니까 이렇게 해놓고, 그 다음 마늘을 투하를 할 거예요. 마늘은요 2큰술, 참기름은 1큰술만, 이런 식으로 살짝 불맛이 나도록 약불에다가 잭스 케첩을 2큰술만, 그 다음 프락토 올리고당은 1큰술만, 고춧가루는요 요거 다 넣을 건데 요거 2큰술이에요. 사이다는 한 반 컵 정도만.
양파가루죠. 한 큰술 정도. 여기서 사이다를 왜 넣을까요? 프락토 올리고당을 조금 넣기 때문에 단맛이 좀 덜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단맛을 좀 올려주죠. 그 너랑 나랑 나랑드가. 그 다음 또 무슨 역할을 하냐, 여러분들 사이다를 보시면 그 레몬 향이 들어가요. 그래서 이 소스에 약간 상큼한 맛을 더 끌어올릴 수가 있답니다. 후추를 티스푼으로 하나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계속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불맛을 내야 되니까 마지막에 다 끓었을 때는 강한 불로 한번 쫙 졸여줄 거예요. 양념을 따로 담아 놓을게요. 그 다음에 소스를 입혀줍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주시고 양념이 충분히 안으로 스며들 때까지 계속 양념 위에서 굽는 게 포인트입니다. 양념 위에서 굽는 거. 어때요? 보이는 거는 와, 이거 살찌는 음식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죠. 하지만 재료를 보시면 살찌는 게 뭐가 있습니까? 없습니다. 이게 바로 잭스키친의 비법이죠. 소스가 좀 카라멜화가 될 때까지 약간 이렇게 계속. 자, 이제 대충 완성이 됐네요. 불맛이 난 소스를 마지막에 한 번 더 이렇게 쫙 뿌려주세요. 자, 근육이 되는 게 맛소에 살짝 뿌려주면서 마지막에 자, 파슬리 불소꼬치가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근육이 되는 게 불소입니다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향은요, 어떤 느낌이냐면 소고기의 그 기름 냄새가 좀 나면서 그 양념치킨의 그 마늘 향이 좀 나면서 후추 향이 살짝 마지막에 풍기면서 달달한 그런 느낌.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. 아, 달다. 아, 매워. 아, 진짜 맛있다. 처음에는요, 단맛이 먼저 나요. 그 마늘의 알싸함과 그 후추의 그 약간 그 훅 들어오는 매운맛, 그 다음에 이 고춧가루, 고운 고춧가루에서 오는 그 매콤한 맛이 싹 들어오면서 와, 이게 그 소고기의 그 씹히는 맛과 그 다음에 육즙까지 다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맛있습니다. 진짜로 성공입니다, 이건.
그리고 여러분들 조금 더 부드러움을 느끼고 싶다 그러시면 이 소스를 먼저 만들고요, 좀 재워두세요. 연육작용을 통해서 약간 고기가 부드러워집니다. 오늘 요리 정말 괜찮았습니다. 지금 제가 했던 그 레시피대로만 하신다면 정말 매운맛을 느끼면서도 살 안 찌고 부담스럽지 않게 즐길 수 있는. 가만히 좀 있어봐. 알았어, 알았어. 너도 줄게. 나는 소고기는 좀 부담스럽다? 그렇다면은 닭고기, 정육돼 있는 닭다리를 꼬치에 쓰셔서 쓰셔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잭스키친 오프라인이 오픈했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서 저한테 운동을 배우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뭐 음식을 한번 즐겨보고 싶다, 3월 1일 논현동 228-4번지로 <laughs> 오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저희 NGA 아시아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성적으로 돌아왔다는 거 말씀드리고, 한 분 한 분 정말 저희 대회를 도와주신 분들 제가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요. 사실 우리 그 조충현 아나운서가 우리 대회를 사회를 봐주고 할 때 사실 무료로 해줬거든요. 제가 이렇게 돈 딱 준다고 하니까, 아, 형님 안 받겠습니다. 우리 내추럴 선수들의 내추럴 대회 발전을 위해서 받지 않겠습니다 했는데 제가 special thanks에다가 제가 빼놨더라고요. 제가 그게 좀 한이 되고, 예, 너무 미안해서 우리 조충현 아나운서에게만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뭐 난리죠. 전 세계가 난리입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아무쪼록 개인 위생 신경 많이 쓰시고, 잭스키친은 좀 더 건강하고 맛있고 환상적인 레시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어. 엄청 맛있어. 진짜 맛있어.